자, 정규 쟁탈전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구조가 달라진 것 같지는 않아요. 저는 좀 많은 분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는데 기존 공지대로 해가지고 똑같죠. 지금 구조가 각 서버마다 1, 2, 3등 참석하고 그 다음에 이기면은 전초전 들어가고, 그래서 똑같이 진행이 된다라는 부분. 쟁탈전 세부적인 내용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패치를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포탑이 추가됐대요. 아직 안 가봐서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뭐 빨강색도 해줬는데 포탑이 생긴다. 롤인가 롤? 약간 롤 같은 느낌. 쟁탈전 우승 클랜 특별보상 선지자의 무기가 추가된다. 선지자의 무기는 영웅 등급의 무기다. 전설 등급의 무기 제작 재료로 사용한다네. 13강 트리니티 500만 개? 아, 이게 강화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트리니티랑 골드가 적게 드나 보네. 골드는 그렇다 치고 트리니티가 이제 줄어드니까. 근데 그래도 13강에 안전한 500만 트리니티가 낫지 않냐? 이거 하다가 13에서 14 깨지면 우리랑은 상관없지만. 스페셜 외형이 이번에 나왔죠. 외형 탭에서 확인할 수 있다. 상점에서 획득할 수 있다. 얼마인지 볼까? 비밀 치스탭 뭐야 이거? 이거 10원짜리 있다. 골드 주네요. 외형 스페셜 구매. 뭐야? 아, 이거 다이아는 못 사요? 별로 이쁘지도 않은데. 획득 효과, 치명타 피해, 일반 방어력 최대. 아니, 다이아로 좀 팔지. 아, 요런 거는 좀 별론데. 왜냐면 능력치가 생기는 거를 팔기 시작하면은 요거는 좀 단순 외형도 아니고 능력치를 다이아로도 좀 팔 수 있게 해야죠. 아니, 돈을 안 쓰겠다는 게 아니라 이걸 이렇게 해버리면 앞으로 계속 이제 써야 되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뭐 현금 쓰실 분들은 현금 쓰고 그간 모은 다이아로 사실 분들은 다이아로 사고, 예, 그거를 선택하게 해줘야지. 그런 뜻이에요. 아, 하여튼 능력치가 있습니다. 예, 능력치. 이 얼굴에는 잘 어울리는데 내 얼굴에는 더럽게 안 어울리네. 아, 이거 얼굴 언제 바꾸지? 예전에 그 모친소 페스티벌 한다고 얼굴 이렇게 해놔가지고.
Few moments later.
다음, 기능 개선 및 변경사항. 강화 세공 축복, 거래소 판매, 개인거래 화면에서 인벤토리의 아이템 아이콘을 길게 누를 시에 아이템 정보 팝업이 출력되도록 개선. 요게 그건가? 거래소에서 이렇게 쭉 누르면 요게 나온다고? 원래 안 나왔었어요? 월드보스 및 게헨나 보스 등장 시 알림 임팩트가 보다 잘 보이도록 개선. GM 채팅 시 가시성 향상을 위해 텍스트의 외곽선이 추가. 게헨나 몬스터 사냥 시에도 학살자 수치가 차감되도록 개선. 요거 내용 원래 있었고. 그림리퍼의 어둠의 군주라는 스킬이 넉다운이 아니라 넘어짐으로 바꾼. 아, 이걸 그냥 넘어짐이라고 용어로 바꿨다고? 도안 마일리지 상점에 아까 그 말씀하신 거네요. 에픽 던전 입장권 2종의 구매 조건이 퀘스트가 완료된 시점으로 조건이 변경이 된다. 원래 레벨 조건이라서 굉장히 좀 구매 허들이 높았는데 낮아졌다. 외형에 옵션 넣은 게 좀 불편하죠, 그죠? 그 다음에 쟁탈전, 전초전, 선발전, 보스, 빅토리아 몬스터가 마지막 phase 빅토리아를 본 적이 없어서 패스. 파밍 다이아 아이콘을 클릭 후 닫을 시 지면이 터치되는 현상이 있었어? 오케이. 세피라 컨텐츠 이용 중 해상도 변경 시 일부 슬롯 항목이 겹치는 현상 수정. 그랬어? 알았어. 아카이브 컨텐츠에 GM 캐릭터 정보가 노출됐었어? 능력치 어떻대요? 특정 상황에서 학살자 페널티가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는 현상 그랬나봐. 일부 퀘스트 몬스터 및 필드 몬스터 처치 시 학살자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감소하는 현상이 있었나봐요.
근데 그 얘기는 있었어. 그래, 한두 마리만 잡으면은 바로 학살자가 풀려가지고 막 막피들이 성행한다 요런 얘기는 있었거든. 그게 아마 이거였나 본데. 부캐릭터 접속 후 적용되지 않는 현상, 서포트 모드 실행 시 자동 정비 시간이 비정상적으로 감소하는 현상 수정. 어? 비접속 모드 진행 중 제어 아이템 획득이 불가능한 현상 수정. 뭐야, 나 어제 비접속 모드 했는데.
하지마 이 개새.
그래서 아이템을 덜 먹었나? 클랜 마스터가 클랜 <laughs> 채팅 이용이 불가능한 현상. 아, 이런 게 있었어? 나 잘 이용했었는데. 쟁탈전 정보, 전장 정보 팝업 내 순위 보상 중 클랜 개인 보상이 바뀌어 노출되는 현상 수정. 이벤트 봐야겠죠. 업데이트 내용 솔직히 말하면 크게 별거 없습니다. 뭐 용어 수정, 버그 수정, 그다음 외형의 능력치 추가됐다. 그 다음에 전설 무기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이거는 쟁탈전에만 관련돼 있는 거다. 그러니까 쟁탈전 못 가면은 전설 무기는 현재까지는 얻을 수가 없는 거죠. 이벤트는 직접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Few moments later.
아, 그리고 던전 추가된 거 아시죠? 던전 30분씩 추가됩니다. 1일 던전 30분씩 추가되고, 우리 왜 예전에 명절 전에 한번 던전 이벤트 했었잖아요. 보너스 타임 이벤트 알겠네요. 별도로 들어가야 돼요. 일주일이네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 저번처럼 1일 던전은 매일 30분 추가, 그 다음에 주간 던전은 주간 단위로 2시간 추가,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출석 이벤트 소환권을 좀 주네요. 한번 볼까요? 출석 이벤트 요거네요. 요거 하면은 중간에 전설도 주는 뽑기권을 주기는 주는데 확률이 세피라도 주네요. 그 다음에 몬스터 처치 관련해가지고 뭐 합성하고 하면은 소환권 좀 주고, 소환권을 좀 주네. 그래도 합성 5번 시도는 어렵지 않잖아. 이건 뭐지? 비밀 라운지에서 카드를 뽑을 때 사용. 비밀 라운지. 아, 여기서 이거 뽑을 때 트리니티 80개. 제일 좋은 거 나왔어. 트리니티 중에서. 이게 이렇게 해야 될걸? 이거 중에서 뽑아야 될 게 트리니티가 최고 아니야? 구슬하고? 구슬 100개? 오! 소환권 나왔어. 영웅전설 소환권도 주네. 그럼 뽑기 티켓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 거야? 뽑기 횟수를 어떻게 올립니까? 그럼 요거는 요렇게 주고, 이거 설마 여기 있네. 비밀칩. 아이고야, 여기 파네요, 파네요. 영웅 뽑으려면 사야 된다 이거요. 이런 거 뽑는 김에 영웅 주겠다 이런 겁니다. 비밀칩 주머니. 다이아로도 살 수는 있네. 근데 130개였잖아요 아까, 그죠? 평균적으로 1.5개를 얻는다고 치면은 130개를 모으려면은 택도 없는데? 그냥 전설 천장 가는 게 낫죠. 그러니까 무소과금러들도, 특히 무과금러도 할 수 있는데 이걸 다이아를 비밀칩을 살 이유가 없죠. 3장만 딱 해서 뭐 요거 하나 뽑아보든가. 근데 요거는 또 그 전설 확정 소환하고는 연관이 없네요. 포인트가 안 올라가네요. 그죠? 굳이 가야 되냐? 그냥 요거 고급 혈청 먹고 끝내면 되지.
Few moments later.
자, 아까 누가 말씀하셨거든요. 다이아를 업데이트 끝나고서 무소과러들은 어디다가 사용하는 게 좋느냐. 그래서 요걸 한번 보겠습니다. 개나 마려 구슬 주머니를 이빠이 파네요. 오모. 근데 확률이 200개 현혹되면 안되겠다. 0.5%네. 거진 한 평균 한 3개 나온다 보면 되나? 4개? 평균 3개. 평균 3개인데? 평균 3개에 혈석 좀 주고 2500 다이아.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혈청을 좀 많이 팔아서 그런가? 아니 2500 다이아에 200개가 나오겠냐고. 딱 봐도 지금 확률이 요 사이인데요. 한 기대값 3개 정도 아니겠냐? 3개? 그럼 2500다이아 3개면은 맞아? 그냥 개인나 마력구슬을 거래소에서 사는 게 안 낫겠습니까? 세피라가 좀 비싸졌다고 해야 되나? 이게 저번에 500다이아에 8개 줬거든? 그러면 여기서 이제 500다이아 빼면은 750다이아의 나머지가 가치를 하느냐를 따져봤을 때 뭐 혈청도 좀 주긴 하고 주개도 좀 주고 하니까 세피라가 좀 필요하신 분은 요거 해도 되겠다. 나도 하나 해볼까? 방 세피라가 좀 필요하긴 한데요. 한 번만 해볼까? 그 다음에 형상소환팩 이거는 계속 파네요 이제. 그 다음에 요번에 패스권은 안 생긴 것 같은데, 그죠? 뭐 다이아 상품 패스는 안 생겼잖아요. 자, 형님들 일단 업데이트 내용은 다 끝났거든요. 별거 없었어요. 네, 업데이트 내용은 별거 없었고, 조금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벤트가 단 것 같은데 보너스 타임 이벤트 추가된다. 기간은 다음 주까지입니다. 요거는 뭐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합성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 있는 거는 다 얻어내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요것도 그대로 얻어주는데 요 비밀칩은 다이아 주고 사는 것은 확률적으로 안 맞을 것 같다. 그래서 뭐 과금 어차피 패키지 과금이 예정돼 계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이제 비밀칩 spec up이 있으니까, step up 있으니까 요걸로 해가지고 숫자를 채워서 뭐 보상을 얻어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요거 확률이 어떻게 되냐? 아, 그리고 2%네. 오, 그래도 전설이 2%긴 하네요. 추가 전설을 뽑으시는 분들은 저게 나을 수도 있겠고, 확정 전설이 아직 없으신 분들은 요걸로 뽑는 게 낫겠. 선착순은 아닌 것 같은데, 예, 요거는 선착순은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한 30개, 20개에서 30개 정도는 별도로 구매해줘야 된다는 거.